단호박보다 무려 여섯 배나 많이 들어있다고요? 오십 대 이후엔 이 음식 꼭 드세요. 바로 당근인데요. 당근은 자연이 만든 항산화제라 불릴 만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단호박보다 무려 여섯 배나 더 많이 들어있대요. 이 성분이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 A로 바뀌면서 눈 건강은 물론 면역력 강화와 세포 노화 억제에 도움을 주죠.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먹으면 당근의 영양소를 백 퍼센트 흡수하면서 몸은 한결 더 가벼워지실 거예요. 양파도 하나 준비하셔서 잘게 썰어주시는데요. 양파의 퀘르세틴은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걸 막아주는 천연 항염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 조합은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환절기에 정말 좋아요. 이제 재료를 한번 볶아주시는데요. 베타카로틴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올리브오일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두세 배 높아진대요. 그래서 오늘은 올리브오일을 듬뿍 넣어 볶아줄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서 당근의 단맛은 더욱 올라오고 양파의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도 더 활성화돼요. 당근은 어차피 한번 끓일 거기 때문에 다 익힐 필요는 없고요. 양파가 투명해지기 시작하면 물을 자작하게 붓고 한 소끔 끓여주세요. 한 소끔 끓이다가 당근이 다 익으면 이제 불을 꺼주시고 블렌더에 한번 곱게 갈아주시는데요. 오늘 이 수프의 비밀 재료 바로 캐슈넛 한 컵을 넣어주실 거예요. 캐슈넛은 우유나 크림 대신 넣는 식물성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에요. 특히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기분을 안정화시켜주고 스트레스 완화, 수면질 개선에도 도움을 줘요. 볶은 캐슈넛을 당근, 양파와 함께 블렌더에 곱게 갈아주면 놀랍게도 색깔도 맛도 단호박 수프처럼 노랗고 고소하면서도 달큰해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아침마다 따뜻하게 드시면 좋은데요. 당근 수프는 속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저속노화 수프예요. 아침에 입맛 없을 때 한 그릇씩 드시면 든든하면서도 속이 편한데요. 위에 고명으로 샐러리나 또는 다른 파슬리 가루 넣어주셔도 좋고요. 또 아까 소금 간을 했지만 조금 더 부족하면 소금 더 넣으시고 올리브오일도 한번 돌려서 뿌려주시면 훨씬 더 건강하고 맛있어요. 베타카로틴과 올리브유의 항산화 작용, 양파의 항염 효과, 그리고 캐슈넛의 식물성 단백질이 피부, 혈관, 장 건강까지 동시에 관리해줘요. 맛있고 건강한 당근 수프 드시고 오늘 하루 더 건강하세요.